자, 해보자. Restricting the number of items customers. 이게 동사네, 그죠?
네.
뭐 하는 것은, 제한하는 것은 동명사다, 그죠?
네.
ing 써야죠. 명령문 아니니까. The number of는 알 거고, 그죠?
네.
뭐뭐의 수. 아이템, 물품 고객들의 숫자를 제한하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나?
아니요.
요거는 4개밖에 못 삽니다. 이거야. 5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제한하는 거. 그지?
네.
이거 3개밖에 안 됩니다. <laughs> 1인당 한 개씩만 들고 가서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한다고?
더 사죠.
이상하게 사고 싶은 거야. 이상하게도 아니고. 이렇게 돼요. 그거는 제한하는 것은 boost sale, 판매 boost 증가. 원래 boost는 위로 팍 올라가다. 야. 미사일 같은 게 팍 위로 급상승 이래 된다. 급상승하는 그런 판매되는 물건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어떤 사람이 또 나온다, 그죠? 대학교네 코넬 대학교의 마케팅 교수야. 누군데? BW라는 사람이다, 그죠?
네.
볼 것도 없이 뭔데? 동격.
상품만.
왜 이게 뭔지 가르쳐 줄게. 아이 참. 일단 같은 게 나오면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동격이라서 우리가 적이란다 해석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선생님이 이래 볼게. 이거 그냥 BW라 하고 어?
네.
여기에 and he is 이러면 이해되나? 브라이언 와싱크는 그리고 he 그는 코넬 대학교의 마케팅 교수입니다. 이러면 알겠지? 네? 그치? 그래서 and he is를 우리가 또 바꿀 수 있죠. And하고 대명사는 뭐라고 쳐야 돼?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뭐라고 쳐? 콤마. Who is 이렇지? 또 이런 규칙이 있거든. 어떤 규칙이 있냐면 관계 대명사 주격은 생략할 수가 없는데 비동사하고는 생략할 수 있다 이거야. 그 요 who is를 없애버린 거야. 간단히 말하면. 자, 그래서 BW, 그래서 영어 선생님들이 해석할 때 그 설명을 잘 안 해주는 게 잘 모르는 거야. BW라는 사람은 그리고 그는 이런다. 영어 선생님들, 적하는 영어 선생님도 있고, BW는 그리고 그 사람은 교수인데 이렇게 해석한다고. 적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자, 같은 원리야. Investigated 뭐였습니다?
조사하다, research, study 이런 게 아니고 이건 자세히 조사하다. 약간 느낌이 달라요. 자세히 조사를 했습니다. 이게 뒤로 가면 되겠죠? 1998년에 이런 전술 전략의 effectiveness, 이거 뭐죠?
영향,
effect,
효과.
효과가 있는지를, 효과성을, 효과를 자세히 조사를 해봤다 이거야. 다음 문장 주어죠. 동사지.
네, 네,
목적어죠. 목적격 보어지. 이거 또 말하는 오형식이다. 이게. 오형식은 딱 두 개. 두 개. 1 해서 목적어를 이래 아니고 목적어 가야 챙겨라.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동사가 변하는 to 부정사 동사 원형 ing pp 이거 네 마리가 오면 왜 자꾸 그 얘기를 할까? 1. 목적어 가로 해석하라는 거. 의미상 주어다 이거야. <coughs> 다음 2. 2. 오형식 문장이 나오면 뭐라고? 요게 지각동사, 사역동사 할 때는 to 부정사 안 되고 동사 원형. 응. 목적어가 뭐뭐 되도록 하면 pp 쓴다는 거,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clears throat> 쌤 물어볼게. 이거 오형식 문장이야. 주어 있죠? 동사 있지? 목적어 없네. 아니네. 오형식 문장이니 주어 있죠? 명령문이 아니다. 무조건 주어 있잖아. 주어 동사 있지? 목적어 있지? 응? 뒤에 to 부정사 동사 없죠? 그럼 이거 오형식 문장 알겠냐? 혹시나 싶어서. 자, 그는 뭐 했습니다? persuade 단어 외우시고 설득했습니다. 이거야. 봐봐. 세계의 슈퍼마켓이야. 그죠? 여기에서 Sioux City가 나오고 아이오와가 나와요. 어느 게 큰 거니? 얘가 큰 거지. 얘가 큰 거지.
네.
우리는 경남 양산 이러지만 영어에서는 양산 경남 이러잖아.
유어가 어디예요?
미국의 주.
오, 신기하네요.
자, 50개 다 모르잖아. 캘리포니아 이런 정도 알고, 그죠? 자, 요 주에 있는 Sioux City라고 있는 세 가지 슈퍼마켓들이라고 해야 돼. 그죠? 이 슈퍼마켓에 이 교수가 가서 이 세 가지 슈퍼마켓이 뭐 하도록? 제공하도록. 됐죠? 뭐를? Campbell's Soup 이라는 게 뭐 먹는 게 있는가 봐. 근데 조건이 붙었다. 어떻게? 조금 할인해서 이래 됩니다.
내용 되냐? 얼마 정도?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89센트라기보다는 89, 79는 얼마고? 10% 깎아줬다 이거야. 자, 이 discount 된 수프는 뭐였다? 뭐였다? 미안, 답 가르쳐 줄까? 뭐 되었다? 꼭
할인된 비누.
아니, 뭐 되었다?
뭐요? 팔렸다.
어? 내가 이때까지 이게 뭐라 했노? 수프라고 했나?
네. 네?
호,
근데 soap예요. 수프예요.
미치겠다.
비누 수프라는데요. 근데 또 비누는 뭐지?
이거 수프 먹는 거.
비누는 뭐였죠? 비누도 쪽 아니에요?
SOAP. 아, 나도 헷갈렸다, 야.
아하. 아하.
자, 할인된 죽은 팔렸습니다. 그죠? One of three conditions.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로. 이거 사 가려면 조건이 있다 이거야. 자, 첫 번째, OR이 보이고, a control, 통제 제어야. 관계 부사죠. 그리고 그 통제 제어에서 there was 뭐가 없었대요. restrict하고 비슷한 단어가 나오네. 뭐가 나와? limit 바꿔놨다, 그죠? 어? 이거 restriction 해도 되겠다, 그죠?
네.
On the volume of purchase, 그 구매한 것의 볼륨이 뭐야? 볼륨.
볼륨이요.
소리 키워라 볼륨. 맞아요. 또 뭐 있다?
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양 이런 뜻도 있어요.
Amount.
볼륨, 볼륨.
Amount.
아, 그래, 맞다. 그래서 시험 나왔다.
진짜요?
어디야? 범무고에서.
Amount로 냈어요? 그 맞는 거 아니에요?
그래, 맞지. 근데 amount라는 양, 이 볼륨이라는 게 소리라만 있어가지고 오답률이 한 90% 된다.
그러면 저번에 사운드 넣는 사람이 좀 많겠네요.
1학년 때, 1학년 때. <laughs> 그래, 다 틀렸대.
와, 대박이다.
그래서 중학교 때 영어 좀 한다 했는데 단어를 안 외우고 올라가는 애들은 헤매는 거야.
시험 문제를 추측해버린구나.
또는 두 가지 테스트, 하나의 제어, 이거 비슷하죠?
네,
두 가지 테스트가 있었는데 그 테스트에서 고객들은 또 제한받았습니다. 뭐 하도록? 네 개. 캔이다, 그죠?
네,
통조림 같은 캔.
네,
아, 여기에 죽 담아놨구나.
네.
그래서 4개를 가지고 가거나 또는 12개를 가지고 뭔 소린지 알겠나?
아니요.
죽을 파는데 첫 번째는 뭐라고 했다? 첫 번째는 사가고 싶은 대로 다 가져가세요. 이 말이에요. 돈만 내시고. 이 얘기야.
아, 여러 개를 사라.
다음 두 번째 테스트에서 뭐라고 했냐면, 4개만 갖고 가든가 12개만 가지고 가든지 해야 됩니다.
제한을 뒀구나.
이랬다는 얘기야. 그러면 어떻겠니? 어떻겠니? 이 제한이 없을 때는 어째 했겠다. 그 다음에 2개, 세, 뭐 4개인가 이거 가지고 갈 때 어떻게 했다. 이게 나올 거잖아. 그래서 한계가 주어지지 않는 조건에서는 shopper 누구 장 보는 사람들은 쇼핑하는 사람들은 샀습니다. 몇 개를? 3개? 한 반 정도? 3.3 통조림?
네.
3개 약간 넘는 거를 평균적으로 사갔다 말이야. 반면에 이렇죠?
네.
이거 아나?
반면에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적 있어.
이거 Y라고 왔잖아. 아, 참 정리해 줄게. 자, 반면에 영어로 적어봅시다. 반면에 영어로 WHILE. 또 on, 니 항상 헷갈린다며.
On the way. On the. 아, 이거 진짜 변함없이 on the other hand.
됐죠?
맞네. 맞네. On the other hand. 아, 이거 근데 헷갈리긴 한다, 계속. 평생을 헷갈리면서 살긴 한다.
평균적으로 제한이 있을 때는 scarce condition 뭔데? 상태 조건이잖아.
나쁜 조건.
scarce가 뭔데?
제한된 조건.
부족한 조건, 양이.
부족한 조건. 희소 조건.
부족한. 다이아몬드 맞나?
아니요. 적어요.
그래, 희소한, 드문, 모자라는. 그 하여간 뭔데? 제한을 두니까 좀 더 사가더라, 평균적으로. 그 얘기야.
저게 scarce예요. 발음이. Scarce.
C를 없애봐라.
Scarce.
C를 없애봐라.
Scare.
뭔데?
무서운.
그래, 무섭게 하다잖아. 무서우는 scare에 Y를 붙인다.
네. 그럼 무섭다예요?
무섭게 하다야.
아, 맞다. 맞다.
무섭다는 I was scared 이래 된다. 자, 이것은 제한, 사물이니까 제시합니다.
제시되다.
보여준다 이 말이야. scarce의 명사다, 그죠?
부족한.
부족함은, 희소성은 뭐를, 판매를 장려합니다.
높은. 아, 맞다. 장려하다. 맞다, 맞다, 맞다.
그 당연하지.
장려하다
판매하는 게 보고 기죽지 말고 힘내라 이렇게 격려하다 이상하잖아.
장려하다도 세 번 정도 들었는데.
자, the finding, 그 연구에서 발견한 것들은 are strong, 특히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 실험이 발생했기 때문에, 발생했기 때문에. 어디에서? 하나의 슈퍼마켓에서. 뭐를 가지고 있는, 가짜가 아니고 진짜로 genuine, 진짜 사러 온 사람. 아니 왔을 때 안 사는 사람도 있잖아. 선생님 같은 사람. 거기 누구 만나러 온 사람. 이해되겠네? 이 genuine이 붙은 게 좀 그렇다마는, 어? 또 다른 거 사러 온 사람이 아니고 이 죽 사러 온 사람, 진짜 그 사람. 응? 라면 사러 온 사람은 하나도 안 사더라. 지금 라면 사러 왔는데 이 죽을 막으로 사겠니? 죽 사러 이거 사러 왔는데 라는 쇼핑하는 사람 이 말이야.
이거 사러 왔는데
이거 사러 온 사람 이런 느낌이야.
진짜 웃기네 저거.
자, 그것은 didn't rely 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거야. 주장되는 데이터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뒷부분이 좀 까다롭다. 일단 where를 봅시다. 이걸 뭐라니? 관계 부사라고 하죠.
네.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하잖아.
네.
소비자들이 might behave differently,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실험실에서, 여기까지는 되지?
네.
되겠냐? 여기까지는 됐지?
네.
에서 그것은 위와 같은 테스트는 뭐 되지 않았습니다. Held 되지 또한 않았습니다. 이래 되는 거야. 자, 봐봐. 방금 위에서 한 것은 주장된 데이터에 의존하지 않고 않았다. 그리고 소비자들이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실험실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고, 실험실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고 정말로 써니마트에서 실제 해본 거야. 다이소에서. 이 뭔 소리인지 알겠죠?
진짜다 이 말이다. 진짜입니다 이거. 자, 그 다음 이게 문제인데 여기에 nor이 돼 있다. 자, 시험 문제 나올 포인트 찾아보자. 이걸 so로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안 된다?
긍정문이라서.
뜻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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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 자, 이 다음에 hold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 일단 수동태니까 was가 들어가겠지?
네.
이렇게. 수동태. It was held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지. 동사 주어라 해야 돼.
VS.
잘 이해가 안 되면 여기에 의문문을 그냥 갖다 붙여보면 된다.
그냥 동시로 외우면 되죠.
의문문 동사 주어잖아.
동시로 외우면 돼.
자, 이거 해봐. 너는 수영할 수 있니? 해봐.
뭐요? 수영할 수 있는?
수영할 수 있니?
Can you swim?
Can you swim? 이렇잖아.
네.
너는 수영할 수 또한 없다 해봐. 너알 써가지고. 너알 시작. Can you swim? 이러면 된다. 너 공부하니 해봐.
Do you study
Do you study? 그지? 또한 공부 안 한다 해봐. 물론 you don't study
your English?
to, 아 그래, English 해놓고 to나 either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그건 중학교 거고.
Either.
우리는 앞부분에 또한 역시를 이용할 때 쓰는 거를 써보세요 이거야. 그래서 it was held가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또한 그것은 실험이 개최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야. 어디에서? 다음과 같은 실험실에서. 오케이?
네.